프랑스 니스 도착. 지금 신기한 거 봄. 저 뒤쪽 사람들은 그냥 걸어서 내려오고 앞쪽 사람들은 이렇게 어, 이걸 통로로 통해서 나오네. <laughs> 어, 참 하나만 하던가 두 가지 한꺼번에 이렇게 짬뽕으로 또 날린 경우도 처음 보네. 도착하자마자 보는 이 내부 풍경. 자, 저 여기 공항에서 저 니스까지 헬기로 한 칠 분 만에 날아갈 수 있다는 거. 불과 칠 분. 야, 돈이 있으면 편리해지는 거야. 내려서 이제 시내로 가는 이제 트램이 있네. 또 이제 한 번 타는데 일 점 오 유로. 깔끔하고 좋네. 이거 되는 건가? 이제 프랑스 니스에서 하루 칠만 원대 숙소, 오 층 꼭대기고, 어이 뭐 이 정도면 뭐 대만족. 야, 이렇게 넓은 공간에 다락방 같은 스타일의. <laughs> 와, 이제 프랑스 니스에서의 아침 밝았네. 이제 일어나자마자 이렇게 모나코 음악을 들으면서 야, 하루가 시작된다. 어, 이 방이 상당히 운치 있네. 여기 이제 옥탑방인데, 아니, 옥상방. 어, 여기 딱 이 문을 열면은 이렇게. 야, 오늘 날씨 좋아 보이는데? 야, 그동안 이제, 야, 하다가 오늘 기대된다. 그 이제 기차 타러 이제 역- 역으로. 야, 오늘 날씨 좋을 것 같아. 조금만 더 거치면은 기온도 많이 올라갔고, 낮에는 한 이십 도까지 올라가더라고. 그동안 좀 추운데 있다가 낮에 한 칠, 팔 도 되는 데 있다가 좀 따뜻한 남쪽으로 내려오니까 좋구만. 역시 프랑스는 뭔가 이 장식에 좀 치중하는 것 같아. 이런 기둥도 어, 나름 자기네 어, 장식하는 문화 형태로 만들었네. 저런 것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프랑스가 뭔가 이 데코레이션, 어, 좀 화려함을 좋아하는 거를 느꼈어. 지난번에도 그렇지만. 이렇게 기차는 이렇고, 그걸 타고 이제 여기 일 등석 같은데 내려서 이제 모나코에 도착. 아, 이름도 참 멋져. 몬테카를로. 야, 멋진 이름. 여기 모나코 지형이 저런 주변에 저런 높은 산이 둘러싸고 있네. 아까 모나코 여기 내렸을 때도 그렇고 둘러싸고 있고, 어, 풍경이 뭐, 어, 이렇게. 근데 이제 차도가 뭐 좁네. 이 차선에 불과하고 차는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음흠. 저 앞에 이제 딱 봐도 이제 좀 부자인 듯한 아저씨와 어, 이쁜 아가씨가 같이 걸어가네. <laughs> 자, 나의 궁금함을 자극했던 모나코 부동산 가격. 어, 이건 이제 팔십육 미터 제곱 사백삼십만 유로. 그러니까 결국 이십사 평형 이런 게 어, 한 육십억 돈 한다는 얘기네. <laughs> 어, 이거 비싸다. 야, 이거는 뭐 펜트하우스 같은 거인가 본데? 엄청 커. 야, 테라스만 삼백구십 스퀘어 미터 두 개 파킹할 수 있는 것. 안에는 뭐, 야, 차 일곱 대를 무료 파킹할 수 있는 것. 저런 데는 아예 가격이 나와 있지가 않네. 아마 뭐 한, 뭐, 한 천억 가는 거 아니야, 저거? <laughs> 뭐 일억 달러 자산가가 여기가 뭐 몇천 명 있다고 하니까 뭐 저런 뭐 집이야 뭐. 야, 내가 그동안 봤던 데 중에서 돌아다녔던 도시 중에서 부동산이 가장 비싼 것 같아. 저기도 한번 보러 갈까? 방이 두 개라는 얘기인가? 삼천팔백 유로. 야, 방 네 개짜리가 팔천 유로. 야, 또 뭐야, 방 세 개짜리 아파트가 육백이십만 유로. 오호, 좋아 좋아. <laughs> 여기도 세 개짜리가 오백팔십만 유로. 그래서 그런지 길 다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꼿꼿하게 허리를 아주 꼿꼿하게 펴고 다니는 것 같아, 느낌이. 엘에이의 그 부촌 비버리힐스 갔을 때도 그런 느낌 받았는데 뭔가 이렇게 딱 예. <laughs> 괜히 내가 혼자 느끼는 건가? <laughs> 이제 뭐 이발소 가격인데 그냥 일반적인 게 사십 유로. 그 여기 물가치고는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이 안 드네. <laughs> 하도 뭐 럭셔리한 동네라. 저 아파트 저거, 어, 저기 전망 좋다. 바다가 쫙 내려 보이는데, 어, 쟤는 엄청 비쌀 거야 아마. 좀 넓, 넓, 넓어도 보이네. 어. 여기가 이제 땅이 좁아서 그런지 확실히 여긴 좀 아파트 형태의 집이 많네. 야, 그래서 아파트에 저기 부동산 있다. 가격 한번 보자. <laughs> 아, 바로 저기 바다가 딱 보여 그냥. 이렇게 최고 명당자리네. 딱 그냥 언덕에서 그냥 바로 내다보는. 이 아파트들이 상당히 많네. 근데 방금 생각이 든 건데 여기가 모나코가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비싼 이유가 여기가 뭐 평, 이 평방 킬로미터에 불과한데 이제 여기가 조세를, 그러니까 세금을 안 받다 보니 어, 각종 부자들이 어, 여기로 이제 몰려들고 그러다 보니 이제 공간은 작은데 부자들이 몰려들고 그러니까 이제 점점 부동산 가격은 이제 올라가고 그러니까 뭐 강남같이 그렇게 돼버린 거네. 그러니까 똘똘한 한 채. 아마 여기가 예전에는 그렇게 비싸지 않았을 텐데 점점 부자들이 몰려드니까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이렇게까지 된 게 아닐까. 그러니까 즉 홍콩도 마찬가지지. 홍콩도 이제 뭐 좁은데 이제 그렇게 몰려드니까 어디 나라 몰려들면 올라가게 돼 있으니까. 야, 여기도 아마 부동산 상승률이 엄청났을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아마 계속 가격이 올라가니까 비싸도 사람들이 아마 계속 살려고 했을 거고 뭐 <laughs> 그래서 지금 뭐 평당 거의 한 뭐 이억 오천, 평균 가격이 이억 오천이 되니까 뭐 비싼 데는 뭐 삼, 사억 이상 하겠지 평당. 그렇게 된 게 아닐까 싶어. 저 앞에 보이는 아파트들이 전부 다 뭐 최하 오십억 이상이라니.
야, 저 집들 봐. 오밀조밀하게. 보면은 엄청 빼곡히 있어. 그리고 집 지을 땅이 부족해서 그런가, 어, 도로가 좁아. 뭐, 그러니까 일, 이 차선씩에 불과하고, 저쪽에 막 또 막 건설도 하고 있고, 저 높은 데도 있고. 꼭 홍콩을 보는 것 같아. 홍콩도 이렇게 아파트가 빼곡하잖아. 야, 근데 여기 하나 차이가 있다면은, 홍콩의 아파트들은 좀 이제, 어, 평수 작은 게 많고, 다닥다닥 그런 서민 아파트 형태가 많고, 물론 그래도 비싸지만, 이 모나코의 아파트는 좀 더 평수가 넓은 그런 게 많은 것 같아. 어, 평당 단가도 비싸지만 아파트 넓으니까 뭐 웬만한 아파트는 보통 백억이 넘어가겠는데? 야, 저 앞에 보이는 게 아마 다 백억 넘을 것 같아. 하나당. 저 테라스 넓이를 보면 대충 짐작이 나오잖아. 한 뭐 최소한 삼십 평대 이상, 아마 한 사십 평쯤 될 것 같아. 야, 저 이제 주택가 단지를 내려와, 어, 걸어와서 이제 저 해변가 쪽으로 내려갈 텐데, 어, 기대가 된다. 야, 그래도 이거 좀 아파트도 좀 오래된 것 같지만 그래도 나름 멋들어지게 돼 있네. 야, 아마 여기랑 저쪽이랑 가격이 아마 한 일 점 오 배는 차이 날 것 같은데, view 때문에. <laughs> 몬테카를로가 이렇게 프랑스랑 저 산을 가지고 국경이 다 가-, 갈린 거네. 저 산으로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싸여 있더라고. 야, 여기 새로 짓는 아파트 분양가 다 백억 넘겠지. 응. 자, 이제 저 아래로 내려간다. 아, 저 집도 그림 같은 집. 근데 생각보다 여기 뭐 슈퍼카는 그렇게 안 보이는데? 차들이 뭐 슈퍼카 천지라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별로 없어. 그냥 순수해. <laughs> 뭐 그냥 뭐 일반적인 다 다른 도시랑 별로 다를 게 없는데? 북쪽 주택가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길. 야, 여기 뭐 유명한 테니스 선수가 여기서 뭐 살고 있다던데. 응. 노박 조코비치인가? 어, 그놈이. <laughs> 롤렉스 몬테카를로 마스터스. 아, 테니스 대회가 열리나 보다. 어, 테니스 한번 또 보고 싶은데. 어, 아직 못 봤, 실제 보지 못해서. 야, 아래에서 보니까 더 멋지다. 야, 진짜 저 산세와 어, 이 집들이 어울려가지고, 어, 역시 모나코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진짜 이 모나코스러운 분위기. 야, 내가 영화 속에서 보던 그 모나코 할 때 그 느낌이야. 야, 진짜 잘 왔다, 잘 왔어. 모나코 진짜. 아, 진짜 어, 진짜 나이 먹어서 이제 아재가 돼가지고 구경 오는 거. 야, 신기하다. 내가 비록 아재지만.
사실 예전에 유럽은 젊을 때는 유럽이 전혀 관심이 없었거든. 물론 유럽 문화라는 게 좀 이제 비싸기도 했고, 뭐 그때는 좀 경제적인 여유도 안 됐지. 그러면서 이제 뭐 좀 관심도 없었고 유럽이 좀 흥미로운 요소도 없었으니까. 근데 이제 뭐 나이 먹어서 어 한번 그때 못 가본 유럽 한번 와봐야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이번에 전 유럽을, 전체 유럽을 다 돌려고 왔지. <laughs> 구석구석 작은 나라까지 전부 다. 근데 이렇게 오니까 정말 잘 왔다는 생각이 든다. 사람이 그 죽기 전에 그 살아생전에 좋은 추억이 주마등처럼 지나간다고 하잖아. 아마 나는 이제 수많은 여행 다니면서 봤던 추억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어, 눈을 감게 될 것 같아. 야, 야, 이제 해변 내려왔는데 저 위에서 행글라이더 타네. 야, 진짜 저렇게 천천히 내려오면은, 야, 내가 이제 이 자유를, 진, 진짜 내가 자유다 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 야, 좋다 좋다. 이렇게 보면서 이제 내려오면서 이 해변을 바라보면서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다 진짜. 야, 진짜 평온한 날씨, 바람도 적고 날씨 따뜻하고, 야, 지금 온도가 한 십팔 도 정도. 딱 좋아, 딱 좋아. 야, 이제 그레이스 공주가 칠십삼 년도에 구월에 방문했다고. 그레이스 켈리, 야, 전설의 헐리우드 영화배우, 여기 모나코 왕자랑 결혼해서 짧고 굵게 살다가 오십삼 세, 오십 대 초반의 나이로 이렇게 교통사고로 숨진. 야, 야, 모나코 해변 쪽으로 내려와가지고 보는데 어, 이런 멋들어진 식당이 있네. 야, 여기 분위기 짱이다. 특히 밤에도 분위기 좋을 것 같은데. 야, 그래서 이제 뭐 연인과 함께 저렇게 이제 연인과 함께 온다면은 더욱더 어, 진짜 사랑이 불타오를 것 같다. 야, 저기 아파트는 좀 작네. 보니 보아하니 뭐 스튜디오 타입일 것 같아. 아니면 호텔인가? 하여간 어, 그래서 아, 여긴 좀 바다 앞이니까 한 백만 유로 정도 할 것 같아. 저런 게 그 정도 하고, 얘는 새거 가서 좀 더 비쌀 것 같고 한 이삼백, 아니야, 사오백만 유로 정도 할 것 같아. <laughs> 그냥 혼자 생각이야. <laughs> 전에 금융빌딩 같고 주택 같죠. 여기 있는 게, 어, 저쪽은 좀 넓어 보인다. 베란다가 넓은 거 보니까 테라스가. 어, 길 가다가 좋은 차 발견. 야, 저 알알 두 개 된 걸 롤스로이스. 우상기 문짝에 들어가는 우산 하나에 몇백만 원 산다는 롤스로이스에. 저 앞에 페라리가 보이네. 야, 나도 한번 페라리 타봤지, 라스베가스에서. 야, 이거, 이거는 좀 한정판 페라리 같은데 느낌이. 이런 게 오히려 더 비싸, 이런 게. 이번 내용은 이제 부동산 특집이 될 것 같은데, 얘가 좀 싸네. 사십 미터 제곱에, 어, 한 이십억 정도 하는 거고, 얘 팔십 미터 제곱, 어, 사십에서 팔십으로 두 배 올라가니까 가격도 딱 정확히 더블이 되네. <laughs> 야, 이제 여기가 진정한 부의 상징, 요트들이 몰려있는, 야, 야, 요트항이네. 요트들이, 어, 등치가 크다. <laughs> 딱 봐도 열나 비싸 보이는 요트들. 야, 저기 앞에 있는 얄라라고 쓰는 게 제일 크네. 저거 타면 뭐 거의 대항간에 항해도 가능하겠는데? 모나코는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거주자 주택 비율이 많은 것 같아. 상업시설보다는 저런 이제 주택 비율이 훨씬 많은 것 같고, 워낙 땅이 좁다 보니 아파트 형태가 많고, 그러니까 그냥 빌라 형태의 단독주택은 거의 없네. 워낙 땅값이 비싸니까. 그리고 또 이제 그런 홍, 홍콩처럼 이 모나코는 이 카지노 수입만으로도 뭐 재정이 충분해서 딱히 그러니까 세금을 안 받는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뭐 특히 이제 고소득자들은 세금을 엄청 많이 떼잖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뭐 이상 떼지 마. 이제 그런 이제 고소득자들이 이제 오는 거지. 와서 이제 조세 피난처로 와서 이제 부자들이 와서 살기를 희망하고, 그런 부자들이 자꾸 몰리니까 땅은 좁은데 이제 더욱 뭐 땅값은 올라가는 거고, 점점 그런 이제 순환이 되는 거지. 자, 여기 앞, 아까 봤던 저 큰 배, 야, 저 얄야라고 쓰인 거 저 배는 뭐 거의 대양간을 횡단이 가능할 듯한. 참고로 이제 모나코에 대해서는 좀 찾아봤는데 흥미로운 사실 하나, 어, 나라별로 이제 상위 일 퍼센트 부자의 순자산이 얼마인가라는 이제 통계표를 이제 최근 거를 본 거, 본 게 있는데, 참고로 한국은 십삼억 정도라고 해, 해, 일 인당. 한 일 인당이니까 뭐 사 인 가족 기준으로 하면 뭐 한 오십억 정도 되겠지. 근데 이제 한국은 이제 가구당 평균 인원수가 이 점 삼 명이라고 하니 대략 가구당으로 따지면은 이 점 삼 명 기준으로 한 뭐 삼십억 정도 될 것 같아. 삼십억 넘겠지. 약간 삼십오억 정도. 근데 이 모나코는 일 인당 순자산 기준으로 구십억 정도라고 하니까 한국의 일곱 배 정도. 뭐 가구당 따지면 한 뭐 한 이백오십억은 있어야 여기 이제 상위 일 퍼센트 부자라는 소리를 듣는 거지, 이게 모나코 안에서는. 그리고 한국의 평균 재산이 한 지금 현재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사억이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곱 배니까 여기서 한 삼십억 정도 돼야 평균치가 되겠네. 야, 진짜 럭셔리 럭셔리하다. 자, 진짜 이런 거 타고, 야, 진짜 바다에 둥둥 떠다니면서 이 안에서 와인 파티 하면서, 야, 그러면 진짜 인생이, 야, 호화롭겠다. <laughs> 너무 이제 해변가 쪽을 돌아서 이제 여기가 이제 중심지 같은데 이쪽을 돌아봤어. 확실히 밖에서 먹는 데 운치가 나지. 번잡스럽지만 않다면은. 이렇게 있고, 아, 뒤에 또 산세가 멋지다 멋져. 야, 가격을 보면은 뭐 대충 이래. 시, 이제 모나코 대공궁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이쪽 view도 전망도 좋네. 저기 앞에 요트 계류장 있고 이 언덕을 따라 올라가서, 아이고 <laughs> 그래도 뭐 내가 뭐 체력이 좋은 편이니까 나이에 비해서 뭐 이 정도쯤이야. 야, 보면 이 통치자들은 또 이렇게 높은 데도 좋아해요. 또 이렇게 높은 데서 쫙 내려다보면서, 야, 어, 내가 너희를 관리하겠다, 이런 거지. 옛날에 그 그레이스 켈리가 여기 이제 시집 와가지고 <laughs> 여기 딱 내다보면 얼마나 또 흐뭇했을까. 근데, 근데 뭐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살다 보면. 야, 올라오니까 멋지다, 멋져. <clears throat> 아, 이런 멋진 위치에 뭐 다른 아파트들 뭐 여기 아무리 비싸봐야 뭐 <laughs> 여기 압도적인 이 대공궁 <laughs> 다 짜부시키는 거지. <laughs> 저기 끝에 있는 저 호텔, 아마 호텔로 보이는데 저 건물 정도 아니면은 여기 view에 비할 바가 없을 것 같은데 느낌이. 야, 야. 그 홍콩의 그 진짜 촘촘한 아파트 단지를 보는 것 같기도 하고. 야, 빼곡히 둘러싸여서 바다를 바라보고 있네. 바다 바라기들. <laughs> 모나코 공구공을 앞에 두고 여기 이제, 어, 그레이스 왕비의 사진과 이제 그 왕자 그레이스 왕비가 키가 한 백칠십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뭐 남자가 상대적으로 좀 <laughs> 그 왕비의 그 외모에 비하면 좀 딸리네. 어. 능력이 좋으니까. 야, 응. 쟤 정말 단아하게 생겼다. 어. 이게 아까 걸어서 지나올 때 저게 뭔가 했는데 이제 보니까 저게 F1 레이스 할 때 그 관중석이네. 저기를 지나가는 거네. 야, 매년 오월 정도 한다 그러는데 저게 여기 모나코 수입이 한 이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얘기 들었어. 야, 그런 거였구나. 야, 그때 여기 보면 진짜 멋지겠다, 멋져. 아마 저 자리는 엄청 비싼 자리일 것 같은데? 최고 명당 자리 같아. 딱 이렇게 전망이 좋고 이렇게 야, 야, 저 이거 진짜 죽기 전에 내가 다시 한번 와봐야겠다. 마셔가지고. 여기 이제 모나코 대성당. 뭐 성당은 좀 뭐 지은 지 그렇게 오래된 것 같진 않아. 예, 야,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그레이스가 여기서 결혼했다고. 야, 그러니까 모든 게 그레이스의 흔적이야. 이렇게 아기자기하네. 각종 기념품 파는. 여기 사이에 있는 식당들이, 어, 아기자기하고 이쁘네. 어, 참 아기자기해. 뭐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아. 뭐 한 십오에서 이십 유로 사이. 나오면은 저기가 이제 대공구, 이제 곧이어 입영교도식을 하는데 기대가 되네.
진짜 모나코는 그 어느 각도에서도 다 이쁘네. 야, 야, 신기하다, 신기해. 야, 진짜 이뻐, 이뻐. 인정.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곳은 저 끄트머리에 보이는 저 레스토랑. 야, 여기서 식사를 하려고. 야, 좋다. 저기 내 자리 해야지. <laughs> 아, 여기 역시나 이 좋은 전망의 레스토랑이 다 full이래. 열두 시 사십오 분, 한 시. 하긴 이 좋은 전망이 예약이 안 됐을 리가 없지. 아유. 비록 저 전망 최고 좋은 식당에서 식사는 못하고 가지만 그래도 이 좋은 전망을 담아간다. 야, 좋다, 좋아. 그리고 이제 꽁 대신 닭으로 저 앞에 다른 식당을 가야겠다. <laughs> 이 모나코에서 이 멋진 풍경들 보고 이렇게 맥주 한잔 먹으니까 인생이 낙이로다. 야, 이제 맥주 두 잔 마시고 편식식 마시고 어, 맛, 맛난 햄버거도 먹고, 야, 그러니까 이제 여기가 더욱더 아름답다.
Monaco, vingt-huit degrés à l'ombre.
아마도 다음에 오면 내가 이제 어, 몇 년 지나서 이제 그랜드 프릭스 F1 레이싱 할 때 맞춰서 올 것 같아.
C'est fou. C'est trop. On est tout seul au monde.
Adieu, adiós, 모나코.
Tout est bleu. Tout est beau. Tu fermes un peu les yeux. Le soleil est si haut.